우리 안에 하나님 치유하여 주시고
오늘 주일 예배 나오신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환영합니다. 지난 주일과 같은 방식으로 짧게 예배를 드립니다. 그러나 집중하시고 또 은혜 받는 시간, 또 우리 중보 기도가 연락되도록 주님께서 축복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가 언제까지 이것이 계속될지 모르지만 우리가 속히 중단되도록 우리가 기도 많이 하시고 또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면서 또 우리 세일의 특별 기도회도 이번에는 우리가 취소를 합니다. 기억하시고 여러분들 주일마다 예배팀 나와서 우리가 예배 드릴 때에 은혜의 시간 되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봉독하실 말씀은 누가복음 14장 16절부터 24절 말씀까지 되겠습니다. 다 같이 우리 합독해서 읽으시도록 하겠습니다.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고 많은 사람을 청하였더니 잔치할 시각에 그 청하였던 자들에게 종을 보내어 이르되 오소서 모든 것이 준비되었나이다 하매 다 일치하게 사양하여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밭을 샀음에 아무래도 나가 보아야 하겠으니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하고 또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소 5겨리를 샀음에 시험하러 가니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하고 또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장가 들었으니 그러므로 가지 못하겠노라 하는지라. 종이 돌아와 주인에게 그대로 고하니 이에 집주인이 노하여 그 종에게 이르되 빨리 시내 거리와 골목으로 나가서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맹인들과 저는 자들을 데려오라 하니라. 종이 이르되 주인이여 명하신 대로 하였으되 아직도 자리가 있나이다. 주인이 종에게 이르되 길과 산울타리로 나가서 사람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전에 청하였던 그 사람들은 하나도 내 잔치를 맛보지 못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의 살아계신 말씀입니다. 네, 오늘은 누가복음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하는 그러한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코로나 COVID 19으로 인해서 정말 온 세계가, 특별히 미국이 지난 주간부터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비상사태를 선포했습니다. 오늘 아침 뉴스에도 보니까 뉴저지가 1349명, 펜실베니아가 497명, 델라웨어 45명, 점점 어제와 달리 숫자가 늘어가고 있으면서, 그러나 오늘 부른 찬송처럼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주님이 우리를 치유해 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안전케 해 주시리라고 하는 확신을 가지고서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려운 그러한 그 상황 속에 우리가 살아가면서 특별히 한 생명의 그 구원 문제가 얼마나 중요하다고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한 생명을 구원하는데 소홀히 여겨서는 안 됩니다. 죽어가는 영혼들에게 예수의 복음을 전해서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죽어서라도 천당 갈 수 있도록 우리가 전해야 될 것이고, 그리고 또 살아있는 사람들에게도 정말 언제 무슨 일을 당할지 모르는 위기 가운데서 우리가 영혼 구원을 향해서 우리가 초점을 맞추는 귀한 시간이 되어야 되리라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한 생명에게 관심을 가지신 것처럼 말씀을 듣는 중에 한 생명에 대한 관심과 함께 또 한 생명을 안타깝게 여기면서 이제 우리가 부활절에는 정말 총동원해서 함께 나와 예배할 수 있도록, 그래서 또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믿음 안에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는 은혜의 역사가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나라는 준비된 큰 잔치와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들은 천국이라고 하는 개념을 이제 죽어서 가는 그러한 의미로만 생각하지만 성경에 있어서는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것은 미래적인 죽어서 가는 그러한 미래의 나라뿐만이 아니라 현대사적인 면까지 천국이라고 말합니다. 내 주어진 삶 속에서 정말 내가 주님을 주인으로 모신다고 하면은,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그 개념은 바로 하나님의 속성이 가득해서 하나님의 통치와 주권이 행사되는 곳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심령에 주님을 모시고 살아가면은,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통치해 주시고 주권하신다고 하면 심령 천국이 이루어지는 것이고, 우리 가정이 주님을 모시고 주님이 주장하시면 가정 천국이 이루고, 우리 교회와 사회와 지상 천국이 이루어지리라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개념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면서 어려움을 극복해 나가야 될 텐데, 우리가 천국에 들어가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요한복음 3장에서는 니고데모가 찾아왔을 때에 주님께서 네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그리고 다시 그 영혼이 born again, 거듭난 태어난 사람만이 천국에 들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듭난 사람이 천국에 갈 수 있다고 하는 것을 말하기도 하지만 또 거듭난 사람이 현재 천국을 맛볼 수 있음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잔치를 배설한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주님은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에게 천국에로의 초청장을 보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오라, 너희가 원하는 모든 것들이 이 하늘나라에 준비되어져 있다 하는 것입니다. 이미 현세에서도 정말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경험해 나가기 위해서 너희가 원하는 모든 것이 준비되어져 있다 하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사야 55장에 말씀하는 것처럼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가 할 일이란 아무것도 없이 그저 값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가서 그저 먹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네, 아무것도 필요 없다 하는 것입니다.
아멘.
얼마나 지극한 은총을 우리에게 주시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모든 사람들에게 천국에로의 초청장을 보내시는데, 그런데 사람들의 반응은 어떠합니까? 나는 밭을 샀으니까 나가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약속이나 한 듯 사양을 하면서 안 가기로 결심했다고 하는, 그러니까 밭은 핑계에 불과한 것이죠. 소를 샀는데, 오늘날로 말하면 새로운 자동차를 샀는데 성능을 시험해 봐야 되겠다 하는 거지요. 또 결혼했으니 못 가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율법에도 장가간 사람은 1년 동안 군대에 보내지 말라고 했는데, 그러나 여기에서는 뭐 장가 갔다고 하는, 결혼했다고 하는, 지금 사실은 결혼식도 다 지금 캔슬을 하는 그런 상태 속에 있는데, 우리가 결혼식에 초점이 있는 것이 아니라 안 가겠다고 하는데 초점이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정말 현대인들의 그 약속이나 한 듯 사양하면서 오늘날 전도하게 되면은 현대인들이 자꾸만 핑계를 대는 것과 마찬가지로 현대인들의 대답과 똑같은 모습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전도할 때에 사람들이 거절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여러 가지 핑계거리가 있습니다만은 5가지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하나는 이제 완전히 내가 알아야, 뭘 좀 알아야, 그래야 교회에 나가서 말씀도 이해할 수 있고 믿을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물론 알아야 하지만 가만히 앉아서 알 수가 있습니까? 주님 앞에 나와야 되는 거지요. 우리가 머리가 아프면은 타이레놀을 먹습니다. 무슨 성분과 지식, 그것이 들어있는지 의학적인 지식은 모르지만 우리가 머리가 아프면 열이 나면 타이레놀을 먹는다고 하는 것 마찬가지로 내가 완전한 지식을 가지지 못해도 예수를 나의 구세주로 믿으면 구원받는다고 하는 그 말을 가지고 우리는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또 어떤 사람은 목사 중에 위선자가 많아서, 교인들 중에 위선자가 많아서 못 믿겠다 하는 것입니다. 물론 다 완전하지를 못하지만 그러나 그것 때문에 우리가 교회 못 나올 이유는 없다는 거예요. 또 어떤 사람은 죄가 많아서 못 나오겠다고 하는, 양심적인 것 같지만 나는 병이 많아서 병원에 못 가겠다고 하는 그런 사람과 마찬가지입니다. 병원과 의사가 누구를 위해서 존재하는 것입니까? 병자를 위해서 아니에요? 주님도 말씀하신 것처럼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불러서 회개시키러 왔다 말씀하신 것처럼, 또 어떤 사람은 항상 바쁘기 때문에 한가해지면은 나가겠다고 하는 그러한 사람도 있습니다. 육체적 생존을 위해서는 시간을 쓰면서도 영적인 생존을 위해서 우리가 시간을 내지 못한다고 하는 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남편과 부모가 반대를 해서 이제 부모님 돌아가시면 나가겠다고 하는 그러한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것들은 다 핑계에 불과한 것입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남편을 사랑하고 부모님을 진정으로 공경한다고 하면은 그 영혼을 천국으로 인도해야 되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오래전에 뉴욕에서 샌프란시스코로 가던 여객선 센트럴 아메리카호가 고장을 당했습니다. 뱃속에 막 물이 들어오기를 시작합니다. 지금은 뭐 비행기로 가지만은 옛날에는 이제 뉴욕에서 쭉 내려가서 파나마 운하를 거쳐서 멕시코 태평양 위쪽으로 해서 이제 그 LA나 샌프란시스코에 가게 돼 있습니다. 지나가던 다른 배가 구조 요청의 신호를 보고서 달려와서 자기 배에 싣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근데 배에서 답변이 왔습니다. 옆에서 기다려 보시오. 지금 캄캄한 밤에 사람들을 옮겨 싣자면 혼란이 올 것이니까 우리가 고쳐보도록 해보고 안 되면은 아침에 옮겨 싣도록 합시다.
그래서 그래도 사람만은 옮겨 실어야 되지 않겠느냐 했지만 기다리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조금 한 시간이 지났는데 건너편 배에 불이 보이지를 않습니다. 그대로 그냥 침몰해 버리고 말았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되어질 때에 기다려달라고 하는 핑계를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원의 때는 결코 다음이 아닙니다. 다음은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바로 지금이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이 구원의 날이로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가 다음으로 미루지 마세요. 절대로 다음이 없습니다. 오늘 어려운 시대를 살아나가면서 정말 우리에게 내일이 있을까? 네? 내년이 있을까? 우리가 기대하지 못합니다. 나도 감염돼서 죽을지 모르는 그런 위기 속에 살면서 다음으로 우리가 미뤄서는 안 된다는 사실이죠. 보라, 지금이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이 구원의 날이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아멘.
우리 옆에 분들하고 한번 인사하시기 바랍니다. 주님 말씀에 기쁨으로 순종합시다. 아멘.
주님 말씀에 기쁨으로 순종합시다.
세 번째는 이러한 사람들의 거절에 대한 주님의 반응이 무엇인가? 21절에 보니까 주인이 노하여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노하시는 분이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사랑의 하나님, 인자의 하나님 아니십니까? 물론 하나님의 속성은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인자의 하나님이시지만, 사랑이 넘치는 하나님이시지만, 사랑으로 주신 모든 기회가 지나고 나면은 사랑으로 인자로 다가오시는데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을 때에는 더 이상 사랑의 하나님이 아니라 공의와 심판의 하나님으로 우리에게 나타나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주인이 노하였다. 아들을 믿는 자는 영생이 있고 아들을 순종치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그래서 그 다음에 주인이 어떻게 합니까? 그 다음에 주인이 어떻게 합니까? 21절 보니까 가난한 사람들, 병신들, 소경들, 저는 자들을 데려다가 잔치 자리에 채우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또 22절에 보니까 종들이 주인에게 그래도 자리가 남는데요. 그랬더니 강권하여 내 자리를 채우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강권하여서 내 자리를 채우라 말씀하십니다. 주님께서는 마련된 잔치 자리가 빈자리 없이 가득 채워지기를 원하십니다. 믿으십니까? 네, 가득 채워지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강권이라고 하는 것은 어디 강요는 억지로 끌어다 채우지만 강권은 조금 그 의미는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우리가 정말 상대방의 인격 앞에 지정의로 호소해서 하는 것이 강권해서 채우는 그러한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빈자리가 많이 있지만은 정말 전도해서 앉혀야 될 빈자리가 많이 있습니다. 주님은 죽어가는 영혼들 강권해서 우리에게 내일이 없다. 이제 우리가 속히 풀려서 함께 예배 드린다고 하면은 정말 이 자리가 차고 넘칠 수 있도록 우리가 강권해서 주님 앞에 인도해서 신령과 진정의 예배를 드려야 될 것입니다.
아멘.
마지막 네 번째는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종들의 순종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17절의 주인은 초청을 위해서 종들을 보냈습니다. 종의 입장에서 보면은 뭐예요? 주인의 보내심을 받은 그러한 것입니다. Apostle, 사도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보내심을 받았다고 하는 뜻입니다. 세상으로 사명을 위해서 보냄을 받은 선교사도 마찬가지지요. 그래서 예수님은 지금도 저와 여러분들을 피선교지로 보내기를 원하십니다. 믿으십니까? 네, 우리에게 각자 사명을 주셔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바로 뭐예요? 우리의 삶의 사역지라고 하는 것입니다. 너의 그 삶의 자리에서 구원받은 은혜를 증거하면서 또한 저들에게 영생 복락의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복음을 전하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될 그런 사명인 것입니다. 우리를 보내셨고 그런 그 사명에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우리 모두가 순종하시겠습니까? 여기서 우리는 종으로서 자신의 모습이 어떠한지를 우리가 찾아보게 됩니다. 착하고 충성된 종인지 악하고 게으른 종인지 과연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평가하실까? 종된 우리에게 하나님과의 관계는 바로 우리의 삶의 뿌리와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충성된 종은 아무리 침범하지 말아야 될 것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위해서 마음을 바치는 경건 생활이 우리를 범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성된 종이 되려고 하면은 하루 중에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기도하고 그 다음에 묵상하고 말씀 보는 시간은 우리의 삶의 뿌리이고 침범해서는 안 됩니다. 수요일 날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주님과 동행하는 24시간 주님과 동행하는 어려운 시간 속에서 이제는 누구도 만나기도 어렵고 집에 스테이하고 있는 것이 최선의 방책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 우리가 집에 있으면서 기도하고 묵상하고 말씀 보고 주님 생각하고 주님과 동행하고 또 병자들을 위해서 중보기도 하고 또 이 사회 치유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우리가 오늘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사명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이제 21절의 주인은 잔치가 채워질 때까지 이제 어떻게 했습니까? 또 종들을 보내고 또 보냈습니다. 한두 번도 아닙니다. 네 번이나 이렇게 네 번까지 종들은 불평 한마디 아니하고 주인의 명대로 이렇게 하였습니다. 오늘 이것이 우리의 해야 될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 핑계대지 마세요. 그리고 주인이 가라고 할 때까지 몇 번이고 네 번이고 일곱 번뿐만이 아니라 70번씩 일곱 번이라도 용서하라 하신 그 말씀, 이것이 우리가 해야 될 그러한 사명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할 일은 종들과 같이 주님께로 오십시오. 주님께로 나아오라. 잔치자리가 다 준비되었습니다. 이런 메시지를 외쳐야 될 것입니다. 오라고 하는 말은 성경에 1900개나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간절한 호소는 바로 뭐예요? 오라 하는 거예요. 주님께로 나오라 하는 거예요. 그 길이 살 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모든 사람들을 초청하고, 그래서 우리 모두 주님 앞에 나와 우리 모두가 큰 영생의 기쁨을 누리고 승리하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 부르시면서 준비하신 예물 봉헌하시겠습니다. 504장 찬송입니다. 주님의 명령 전할 사자여, 그별의 소식 손에 들고서 그 소식 널리 전파하여서 주님의 길을 곧게 닦아라. 3절입니다. 믿음으로 그 길을 닦아서 약속의 성취 보게 하소서. 싸움이 없고 다툼 그칠 때 평화의 왕이 오시리로다. 아멘. 거룩하고 자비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어려운 조건 속에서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주님 앞에 나와 신령과 진정의 예배를 드립니다. 또 이 예배가 온라인으로 드려질 때에 함께 참여하는 모든 이들 은혜의 시간 되도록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의 위로를 받고 또한 하나님께로 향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주님이 초청하시는 잔치자리에 기쁨으로 나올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정성껏 바쳐진 예물 물질과 함께 우리의 마음뜻 정성 묶어드립니다. 기뻐 받아주시고 이 물질이 쓰이는 곳에 생명을 살리는 역사가 나타나고 바친 손길 만배로 갚으시사 풍성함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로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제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과 축복이 예배하는 모든 이들과 또 사랑하는 성도들과 또 코비나 19으로 고통당하는 또한 확진자들, 또한 어려움 겪는 이들, 또한 공포와 두려움 가운데 있는 온 세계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생명의 길을 보여주시고 하나님의 빛 가운데 우리의 길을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의 자녀들을 이끌어 주시고 이 땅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고 하나님의 초청 앞에 하나님 우리의 마음.